안녕하세요. choiful 다이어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저희 집 안방 가든의 식물들 소개시켜드렸는데, 오늘은 이렇게 베란다 식물들 어떻게 잘 크고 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제 조금씩 추워지기 시작하면서 방 안으로 들여보낸 아이들도 있고 또 여기서 월동을 시킬 아이들도 있는데요. 한번 같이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가 이 아이인데요. 모보 버전 엄청 많이 커져가지고 이게 지금 거의 한 면을 차지를 하고 있어요. 무늬 보스턴 고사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건조한 환경에서도 진짜 고사리 같지 않게 되게 잘 견뎌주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단점이 이렇게 안쪽에는 잎이 조금씩 말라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바닥이 후두두두두두 떨어져요, 이런 게. 그래서 그게 매번 좀 쓸어줘야 된다라는 <laughs> 단점이 조금 있는데, 그래도 진짜 얘 하나로도 여기 베란다가 꽉 차 보일 정도로 풍성해서 예뻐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이 아이는 보여드린 적이 잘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꽃몽오리도 맺히고 있어요. 이렇게 약간 구미호 털같이 이렇게 <laughs> 나고 있는 이 아이가 원숭이 꼬리 선인장인데요. 얘가 사실은 저 자리에서 저기 해를 보고 어, 계속 있어가지고 제가 못 보여드렸는데, 오랜만에 꺼내보면은 맨날 여기 꽃이 펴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보여지는 자리로 옮기자 이렇게 해서 이 자리로 옮기게 되었고, 그리고 되게 조금 특이한 저희 집 식물이라고 한다면 이 지펠리아남인데요. 사실은 얘가 처음에 자랄 때는 너무 키우기 힘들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노드를 엄청 만들어내요. 이렇게 길다랗게. 그래서 이거를 잘라서 많이 버렸어요. 그랬었는데 그냥 이제는 그래 너 마음대로 자라봐라 이렇게 하고 놔뒀더니 금세 이렇게 풍성해졌어요. 이렇게 자기가 노드를 뽑으면서 또 새로운 새순도 뽑아요. 그러면서 그쪽에서 또 새로운 생장점이 나오고 그렇게 해서 좀 많이 자란 아이고, 지금은 보시면 한쪽 여기 오른쪽 면을 이렇게 잡아가면서 이렇게 잘 예쁘게 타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얘는 아무래도 겨울에 온도가 낮아지면 낮은 온도에 좀 예민해질 것 같기는 하지만 어떻게 여기 자리를 잡아버려서 여기서 계속 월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가 요 메일이 저희 집에 이렇게 큰 분으로 그때 제가 분갈이하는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그때 후두두두두두 막 떨어졌던 아이인데 이렇게 새순도 많이 올라왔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처음 올라올 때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새순들이 여러 군데서 터져가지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도 아까 무보고랑 비슷하게 풍성한 쉐입이 돼가지고 여기 이거 하나로 또 베란다가 조금 푸릇푸릇해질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는 아이예요. 되게 많이 커지고 또 얘가 이제 하엽이 질 때는 다른 아이들과 다르게 이게 하나씩 노래 갈변하면서 여기 밑에 바닥에 후두두두 떨어지거든요. 그것만 빼면은 되게 키우기 쉽고 순둥순둥 잘 자라는 아이인 것 같아요. 얘는 원래라면 남부에서는 노지 월동도 거의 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 자리 그대로 키울 예정입니다. 어, 여기 옆에 아스파라거스, 얘는 메일이, 얘는 미디오클라두스죠. 얘는 이렇게 좀 얘보다는 조금 잎이 더 하늘하늘 거려가지고 멀리서 보면 약간 몽글몽글 안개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으로 자라는 아이인데 지금 사실은 뿌리, 그때도 얘도 분갈이 했던 영상을 찍었던 것 같은데 지금 뿌리가 <laughs> 뿌리가 이렇게 났어요. 뿌리가 자라는 속도가 진짜 좋더라고요, 얘가. 그래가지고 좀 자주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은 것 같긴 한데 저는 약간 모른 척하고 있습니다. 얘도 아스파라거스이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월동을 할 예정이고요. 저기 보시면 저기 나누스도 아스파라거스류이기 때문에 여기서 월동을 할 거고요. 한번 얘는 어 제가 저기 보시면은 저기 다 잘라줬거든요. 너무 커져가지고 이 면을 다 잡아먹고 그래서 제가 한번 잘라줬는데 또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네는 진짜 제가 물을 조금 까먹어도 잘 자라줘가지고 좀 걱정 없이 키울 수 있는 아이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홍콩 야자류 중에 얘는 샤로테라는 아이거든요. 한 곳에서 이렇게 빛을 발하는 아이예요. 약간 되게 예쁜 별들이 오동동동동동동 나와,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사실은 홍콩 야자류를 진짜 많이 키우고 있거든요. 저기 일반 그냥 홍콩 야자. 제가 쟤도 약간 별 모양으로 너무 예쁜 것 같고, 그리고 얘 연미엽 홍콩 야자. 얘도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꽤 많이 자랐죠. 이렇게 키 높게 자라고 있고 수형이 되게 유니크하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일반 홍콩 야자 있고 이렇게 세 종이 있어요. 일반 홍콩 야자, 연미엽 홍콩 야자, 그 다음에 저렇게 샤로떼. 아, 저는 근데 샤로떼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 뒤에 러브체인금도 열심히 자라주고 있고, 아, 그리고 제가 계속 이 아이는 수경으로 하다가 뿌리가 엄청 많이 자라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심어줬는데, 사실 얘가 백설공주 아이비인데 수경으로 이제 실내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무늬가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햇빛 잘 드는 자리에 심어줬고 이제는 조금 예쁜 무늬를 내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얘는, 얘도 여기 베란다에서 월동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이에요. 진짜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머리끄댕이 잡고 살려놓은 아이거든요. 그 이 주간에 타 지역에 있는 곳에서 업무를 보러 갔었는데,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제 남편이 약간 말려 죽은 애들 중에 얘가 있거든요. 얘는 제가 진짜 되게 어렵게 풀리자마자 너무 기분 좋게 딱 샀던 핑크 아디안텀인데, 기다리고 기다려가지고 풀리기를 그러면서 샀던 애라서 얘가 죽은 걸 알고 너무 망연자실했지만 열심히 케어해주고, 아, 얘 케어를 하는 방법은 지금도 쓰고 있는 방법인데 이 아이를 이렇게 덮어줍니다. 그러면은 여기 안에서 습도가 유지가 되고 햇빛은 또 햇빛대로 받으니까, 지금은 또 막 날씨가 그렇게 덥지는 않아서 쪄 죽을 일도 없고 이렇게 놔두면은 얘네가 알아서 여기 안에서 새순을 막 뽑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도 완전 죽진 않아가지고. 여기 보시면 또 되게 신기했던 게 여기 포자 보이세요? 저는 처음에 이끼가 왜 이렇게 많이 생겼지? 이렇게 했는데 이게 포자가 떨어져가지고 얘네가 지금 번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얘 나름대로 죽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밑에서 막 새순들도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안 죽고 살아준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제가 이번에 성수 크니풀에서 데리고 왔던 크니 아디안텀 마크로필럼인데, 얘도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새순이 올라왔어요. 얘는 얘랑 좀 다르게 고사리 손이 생각보다 커가지고 그걸 보는 <laughs> 재미가 또 다르더라고요. 아직까지 뭐 분갈이를 해주진 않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면 관수로 해가지고 여기서 조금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조금 자랑을 하고 싶은 아이가 이 아이인데요. 어, 약간 역광이네. 어, 요거 보이시나요? 지금 저희 집의 동백나무가 이렇게 꽃대를 다 매달았어요. 얼마 전부터 저는 이게 막 몽우리가 생기길래 어, 새잎이 펴지겠다 이랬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다 꽃봉오리더라고요. 이게 작년에도 이게 꽃봉오리였거든요. 어, 벌써 지금 이렇게 꽃대를 다 달아놨고, 이제 이게 한 제 기억으로는 일월에서 이월이 되면은 그 빨간 겹꽃이 피거든요, 얘는.
이게 막 되게 영양분이 모자라고 물이 모자라면은 활짝 피지는 못하는데 이게 활짝 피었을 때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키우는 아이고 이제 저희 집에서 완벽하게 적응을 해줬나 봐요. 이렇게 예쁘게 꽃대들을 다글다글다글다글 많이 물어주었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동백은 제가 키워봤을 때 조금 비옥한 토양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막 되게 배수 잘 되는 흙에 심는 것보다는 저는 약간 지렁이 분변토를 많이 섞어주고 펄라이트나 그런 비율을 일반 관엽식물 키울 때보다는 좀 적게 조금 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촉촉하면서 좀 비옥할 수 있게 영양분도 저는 좀 잘 주는 편이고, 아 그리고 저는 잎이 이제 말라서 떨어지게 되면은 위에 올려놓고 영양분이 자체적으로 영양분이 될 수 있도록, 이게 원래 이렇게 잎이 떨어져서 이게 이렇게 흙으로 이제 다시 돌아가면서 또 양분이 되거든요. 그런 게 부엽토라고 하는 건데 저는 그런 거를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잎이 떨어지면은 그냥 여기에서 몇 개 정도는 위에 올려놓고 이게 양분이 되기를 기다려주는 편입니다. 겨울에 여기서 월동을 할 거예요. 쟤도 추위를 어느 정도 맛봐요? <laughs> 이게 꽃대를 물거든요. 그래서 얘는 여기서 이제 추위를 견디면서 베란다 월동을 할 거고요. 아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 나무인데요. 얘는 유주나무예요. 저희 집에 거의 두 번째 손님이거든요. 좀 상태가 <laughs> 안 좋은 아가페가 있는데 걔가 일 호고 얘가 이 호예요. 거의. 작년에는 얘가 꽃을 좀 많이 안 달아주는 편이었거든요. 조금 상태도 안 좋고. 근데 올해는 되게 잘 커졌던 것 같아요. 얘가. 꽃도 계속 여러 개 맺고 갑자기 막 적응을 했는지 그 꽃들이 한순간에 와다다다 피더니 이렇게 그 꽃에서 열매를 만들었어요. 이게 곧 있으면 되게 노래지면서 진짜 예쁘거든요. 이 열매들이 유주청? 뭐 그런 걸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는 하지 않고 일단 요 자체가 이렇게 노랗게 여물면은 너무 관상 가치가 있고 예뻐지기 때문에 이렇게 베란다 한 켠에 되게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차리차리를 하면서 이렇게 잘 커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희 집 향기 담당. 얘가 향기가 진짜 좋아요. 애플민트라는 건데 제가 이거 예전에 누구한테 이거 한 줄기 받아와가지고 여기서 얘는 진짜 번식이 잘, 가지고, 잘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 잘라가지고 이거 물에 담궈 놓으면은 뿌리가 진짜 빨리 나와요. 그리고 서-, 성장 속도도 빨라가지고 그 흙에 딱 심어놓으면은 이 정도 크기까지 크는데 그렇게 크게 긴 시간이 걸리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약간 목대가 두꺼워지게 키우려고 하면은 그래도 한 이 년은 키워야 한 요 정도가 되는 것 같고, 얘가 되게 귀여운 게 보시면 잎이 떨어져가지고 흙 위에서 자리를 잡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자라요. <laughs> 너무 하찮고 귀여운데 너무 신기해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너무 귀엽죠? <laughs> 얘는 제가 씨앗부터 키웠던 로즈마리. 아니, 얘가 그 씨앗부터 키웠던 로즈마리고 걔에서 이렇게 번, 한 줄기 번식을 해서 키운 게 요 자손이죠. <laughs> 요 아이. 근데 얘도 거의 이 년 넘었던 것 같아요. 이, 삼 년 된 것 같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에 완벽 적응을 해가지고 로즈마리는 되게 힘들다라는 저의 생각이 있었고, 저도 이제 그냥 시중에서 사왔을 땐 거의 하루 만에 죽었거든요. 이거 뭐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너무 하루 만에 죽길래 이게 천천히 죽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하루 만에 하루 아침에 죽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얘는 아 진짜 로즈마리는 키우기 힘들겠다 이랬는데, 제가 이 향기를 어, 또 못 잊고 이제 이번엔 씨앗으로 키우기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이제 막 새싹부터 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키운 애가 요 아이고, 그 또 요 아이를 한번 번식시켜보자 해서 잘라서 키웠던 게 요 아이입니다. 사실 그때 너무 재밌어가지고 여러 아이를 키웠었는데 뭐 다 키우지는 못하고 이렇게 두 아이가 살아남았습니다. 아, 그리고 얘네는 지금 제가 창가 바로 앞에서 키우잖아요. 허브류라든지 이런 애들은 아무래도 직광을 받고 통풍이 잘 되는 데서 키우는 게 제가 로즈마리를 잘 키울 수 있던 이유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얘네는 당연히 겨울에도 여기서 계속 베란다 월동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 제가 좋아하는 알로카시아 옐로우 오도라. 얘 보시면은 지금 쭉 자라지도 않고 짱짱하게 짧게 짧게 <laughs> 줄기가 나와서 잘 자, 여름 내내 여기서 잘 견디고 잘 자라줬어요. 근데 얘는 아마 너무 추워지면은 거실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까지 이렇게 플로리다 뷰티바리가 여기서 순화 중인 아이들도 있고요. 또 얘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플로리다 고스트. 근데 얘네는 아마 이제 계속 여기 있지 못할 것 같고 좀 더 추워지면 안방으로 드릴 생각입니다. 이렇게 베란다 정원의 근황 소식 전해드렸고요. 지금 알보는 거실에 있어요. 이렇게 알보는 추워지자마자 이렇게 거실로 들여보냈어요. 사실은 저기 베란다 쪽으로 봐서 저 제가 볼 땐 항상 이 뒷모습을 보고 있지만 지금 촬영한다고 돌려놨고, 보시면 지금 그때 마지막에 분갈이 영상에서 보여드렸을 때처럼 이렇게 계속 잎이 타는 현상이 잡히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계속 계속 신엽은 내주고 있어요. 또 이렇게 초록즙은 많은 애는 또 안 타는데 이렇게 좀 흰 지분이 많다 이러면 어김없이 타더라고요. 진짜 타는 거 없이 너무 예뻤던 저희 집 알보였는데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에 또 새로 신엽이 나왔거든요. 무늬는 진짜 너무 예쁘고 콧구멍도 <laughs> 너무 예쁘게 잘 나와준 것 같아요. 아직까지 탄 곳이 없는데 이제 좀 적응하고 안 타주기를 한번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다음에는 이제 거실에 있는 식물들도 한번 이렇게 온실 속의 식물들도 한번 소개시켜드려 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